해피바이러스다. 행복을 전파하는 사람이다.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 이번에 우리 박주희 가수님을 모신 이유는 앞으로 해피바이러스가 아니고 장생바이러스가 돼가 우리 가정의 아이콘이 돼달라는 그런 의미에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 가정을 위해서 아주 멀리서 울산에서 현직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신 우리 김상문 우리 경찰서장님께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잘하셨습니다.
이 과정에 그 최고의 과정을 20여 차례 한 아주 고수 우리 회장님도 계시고, 그다음 이런 과정을 대학에서 직접 운영하신 총장님, 원장님, 교수님도 계십니다. 그래서 그분들 앞으로 많이 도와주실 거고, 저도 이 과정이 처음이기 때문에 제대로 될 수 있도록 내실화와 활성화를 위해서 저하고 우리